1989년 11월 3일. 위대한 사상은 고통이라는 밭을 갈아야 만들어진다는 옛말이 기억난다. 위대한 일도 마찬가지일 것이다. 그러나 위대한 일이 아무리 찬란하다 할지라도 그 일을 이루고자 일부러 고생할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을 것이다. 그것은 운명적으로 주어지는 것, 피할 수도 선택할 수도 없는 것이다. 불구덩이 속에 던져지는 것 같은 양상이다. 우선 뜨거우니까 발버둥을 치게 되는 것이다. 나는 생각해본다. 이 세상에서 위대한 업적이 얼마나 크든지 그 보람이 얼마나 많든지 간에 그 길을 가기 위해 겪어야 할 고통을 생각하면 그것은 매력이 없는 일이다. 저울에다 보람과 고통을 올려놓고 저울질할 때 나의 저울에선 보람이 고통을 상쇄하지 못한다. 그러나 운명 앞에서는 한없이 속절없는 것이 인간이다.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나는 목적을 향해 끝까지 나아가게 될 것이다. 왜냐하면 운명이 지어준 책임과 사명을 다하지 않고 외면할 땐 더 고통스럽기 때문이다.